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제 해피TV가 시즌2로 또 마련해드린 칭찬합시다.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요즘에 여러분 환절기니까 건강 많이 유의하셔야 됩니다. 특히 미세먼지가 많아요. 많아졌으니까 여러분 밖에 외출하실 때는 마스크를 좀 하시고 또 특히 어린아이들한테는 더 조심성을 갖고 더 기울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 우리 활기차게 우리 사회를 위해서 이웃과 아름다운 삶을 나눠가는 그런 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칭찬합시다 시즌2의 두 번째 손님을 오늘 모셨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손님은요, 지금 장안동에서 아주 성업 중인 가게를 운영하고 계신 분인데 한우구이 이 정도는 돼야지 라는 타이틀로 가게를 하고 계시는 강재원 대표님을 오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도 안녕하십니까?
예.
예, 강재원입니다.
예. 시즌2의 두 번째로 칭찬합시다에 추천을 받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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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감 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저야 뭐 관계무량합니다. 제가 뭐 칭찬합시다에 이렇게 초대를 받아서 이렇게 인터뷰할 정도의 어떤 칭찬합시다에 제가 이렇게 기여를 했는지, 예, 부끄러울 정도의 앞으로 더 칭찬합시다의 어떤 그 하고자 하는 거에 열심히 하라는 뜻에서 채찍을 제가 받고자 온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어떻게 추천 받으셨는데 소감은 어떠십니까?
예, 예. 이 관계자분께 칭찬합시다에 이렇게 초대를 해주신다고 그래서 전 어떤 준비도 없이 오긴 왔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건 뭐 칭찬합시다에 뭐 꾸며서 될 부분도 아니고, 예, 평소 제 생활을 조금 더 알려서 서로 주변 분들한테 귀감이 된다면 제가 얼마든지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생활들을 좀 오픈을 하겠습니다.
예, 그럼요. 예.
그럴 각오로 왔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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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먼저 추천해 주신 분이요.
예, 예.
재주도 많으시고 봉사도 많이 하시고 그냥 마당발이라고 소개를 해주셔서 그 활약상이 많이 기대됩니다.
<laughs> 예, 예. 아, 예.
자, 고맙습니다. 지금 그 업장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근데 한우구이 이 정도는 돼야지.
예, 예.
이런 굉장히 뭐 자신만만한 타이틀이에요. 가게 이름이.
<laughs> 예, 예, 예.
우리 가게도 잠깐만 좀 소개를 해주시죠. 어떤 가게인지.
아, 저희 가게는요, <clears throat> 소위 말해서 정육식당이라고 합니다.
아, 예.
예, 뭐 식육식당, 정육식당, 먹을 식자를 써도 식육식당이라고도 하고, 이제 정육은 저희가 도축장에서 경매를 받아서 정육점에서 팔 수 있는 제품을 정육이라고 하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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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래서 정육점이라고 하고, 제가 지금 중매인을 하고 있는데, 예, 예, 도축장에 경매를 하는 중매인입니다.
예. 아, 그러세요?
그래서 중매인은 소비자와 농가를 먼저 생각하는 중매인이라는 제가 타이틀을 놓고 제가, 예, 예, 예.
예, 그렇죠. 양쪽 다 생각을 해야겠네요.
그래서 축산에서는 소비를 많아야 되고, 그렇죠.
예. 예, 예, 예.
농가에서는. 그리고 소비자는 또 아껴서 소비를 또 해야 되고, 그 중간 역할도 중매인이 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은 생각에, 예, 그래서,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생각을 하시는 게요.
예, 예.
단순히 그냥 내가 고기를 중매만 한다, 중개를 한다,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러면 농가에서는 이 정도면 손해가 안 나야 되고 어느 정도 이익이 있어야 농가도 소를 키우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럼 사 먹는 사람도 너무 비싸다는 생각을 가지면 또 못 사 먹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잘 절충을 하신 그 생각을 항상 가지시고 그 중매를 하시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거 힘들겠는데 계산하기가?
이거는 공부를 해서 그런 어떤 수학 공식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결국은 노하우 아닐까 싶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이제, 예, 이제 저도 학교에 가서 강의도 하지만 제가 뭐 어떤 그 임용고시의 어떤 인정을 받아서 학교에 가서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 삶의 교육장, 예, 예, 이런 부분에 제가 교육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거죠.
아, 그러니까 현장 노하우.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뭐 어떤 공정성이죠.
예.
더불어 같이 살 수 있다면 내가 너를 얼마 도와줘서 같이 살자가 아니라 이런 길이 있으니까 같이 걸어보자.
예. 아, 그게요.
예.
박사가 필요 없는 거예요.
<laughs> 예.
삶의 지혜는 얻어지고 내가 노력해서 또 경험해 본 데서 어떤 지혜가 나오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지혜를 나만 갖고 있는 것보다는 같이 나누자 이겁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또 우리 그 강단에도 서시고 이렇게 하시는 걸 보면은 참 부지런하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뭐 가진 재주라고는 없어서 잠 좀 줄이고, 예, 어떤 발품으로 주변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 제가 해야죠.
예. 예. 아, 예, 그 선뜻 그 쉬운 게 아닌데 남을 위해서 뭘 한다는 것은 내가 내 시간을 쪼개야 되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큰 마음을 가지셔야 되는데 우리 저 말로만 들어도 정말 먹고 싶지 않습니까? 한우구이 이 정도는 돼야지. 그럼 그냥 벌써 그 육즙이 쫙 입에 씹히는 그 소고기 <laughs> 맛이 떠오르는데요. 어우, 침 넘어갑니다.
예, 예.
<laughs> 그러면은 우리 저 강재원 대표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그 업소에 잠깐 우리가 슬쩍 들여다볼까요? 그 영상 한번 보시고 또 좋은 활약상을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보시죠.
자, 같이 보시죠.
예.
못 먹어요. 저거도 있잖아요. 자, 여러분 보셨죠? 침 넘어가시죠? <laughs> 아, 장안동에 또 강재원 대표님이 이런 걸 하고 계신데 언젠가 뭐 기회 되면 뭐 여러분 한번 우리 우르르 한번 가봅시다. 가서 고기 맛도 좀 보고 우리 강재원 대표님하고 또 즐겁게 대화도 좀 나눠보고 이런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제 먹는 얘기만 또 계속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laughs> 우리 저 강재원 대표님은 그 외에 여러 가지 활동을 하시는데 우리 저 연예계 쪽에 뭐 가수 활동이나 무슨 국악 활동 또 어떤 분은 그런 말씀을 해주세요.
예. <laughs>
국악팀의 어떤 리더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 그런데 그 두 가지를 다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가수 활동은 어떻게 하시고 국악팀을 또 리더로서 이끌어가는 거는 또 어떤 활동을 하시는지 듣고 싶습니다.
예, 예. 아, 저희가 지금 아까 전에 지금 저희 식당 다녀오지 않으셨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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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도 좀 원래 학교 다닐 때 예능 쪽에 좀 있다가 저도 결혼을 좀 일찍 하면서 이제 산업체에 뛰어들면서 나이가 이제 조금 접어 이렇게 질 무렵에 좀 그런 것들이 좀 아까워서 접하다 보니까 현재 지금 뭐 이렇게 각 예술단에 친구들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옛날에 이런 것들이 좀 그립더라고요.
예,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도 끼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끼가 끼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원래 저는 이제 무용을 전공을 했고요. 예, 예.
무용이요?
원래 무용을 전공을 했고, 지금 친구들은 거의 지금 교수급들로 다, 예, 지금 상주를 하고 있고, 근데 친구들하고 이렇게 만나다 보면 공감대가 제가 이제 저도 예체능에 떠나다 보니 공감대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세요. 네. 아, 그래도 그 뭐 다른 사업을 하고 계시니까 우선 그쪽에서 옛날에 관심 가졌던 부분들이 이제 조금 이렇게 단절이 됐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그래서 이제 선수 생활을 제가 운동을 좀 하다가 한 20년을 넘게 운동 생활을 하다가, 아, 저는 이제 뷰티바디, 바디빌딩 선수 생활을, 예, 맞습니다.
어떤 운동 하셨어요? 육체미 뭐 이런 거.
예, 한 20년 동안 선수 생활을 했습니다.
아니, 그 안 한 게 뭐 있어 도대체.
<laughs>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예.
제가 잠을 많이 줄였다고.
그냥 팔방, 진짜 팔방미인이시네.
예, 그래도 이제 제가 이제 우리 지금 식사를 저희 지금 정육식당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 가진 건 없고, 우리가 그 뭐 차림밥상에 수제 하나 더 놓으면 이런 것도 미덕이 아닌가 싶은 생각에 뭐 점심들 좀 한가할 때 이용해서 지나가신 노인네들 어머니 같은 생각에 식사하고 가세요라고 했을 땐 그렇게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각 지방자치가 되면서 주민센터를 이용을 해서 이제 어떤 소외계층들 식사 한번 하고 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제 동장님하고 상의 끝에 예, 예, 지금 이제 정기적으로 예, 월 2회씩 해서 예, 100분씩 초대해서 이제 점심 식사 제공을 하는 과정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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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아, 예, 예. 아, 예, 예, 예. 그럼 이 초대 이렇게 한 거예요? 예. 어유, 많이 하시네. 예. 그거 만만치 않은 건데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사실은 제가 장소 제공을 하는 거고 저희 이제 운영하는 우리 이제 직원분들 죄송하죠.
<laughs> 예.
예, 저는 생색만 내고 실질적으로 우리 직원분들 다 하시는 건데 직원분들을 설득하는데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고, 이제는 직원분들이
아, 직원분들은 처음에 왜 사장님 돈 안 되는 거 하세요? 뭐 또 이랬을 수도 있겠어요.
<laughs> 예, 맞습니다. 요즘은 뭐 직원이라고 그래서 뭐 단순히 뭐 월급만 받아가는 직원들이 아니고 여러분들 다들 어떤 같이 참여를 하고 걱정을 하고, 예, 다 합니다.
예. 그러면, 예. 예, 예. 예, 가게 걱정은 다 하죠.
예, 더구나 또 저희 어떤 그 가게 운영하는 우리 스태프들 같은 경우에는 유달리 가게 애사심도 많이 가지고 있고, 감사하는 마음에 제가 항상 그런 파티가 끝나면 저보다도 저희 스태프들한테 감사하다고 박수 한번 꼭, 예, 청해서 그날 제가 해피하게 끝나는데,
그러면, 예. 예, 예. 예. 아유, 어유, 어유, 네. 그럼 그때 이제 그 노인분들 또는 또 이웃분들 초대해서 이렇게 음식을 하시면 그 국악팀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럼 국악팀에서도 이렇게 무슨 봉사로 또 나오시고 그럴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예, 이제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가 저희가 사실은 이제 어머니들, 우리나라 분들은 흥을 좋아하셔서, 예, 흥을 좋아하셔서, 세 분, 네 분 만나면 박수치고 노래 부르고, 그래서 저희 가게 사실 좀 협소합니다.
예. 예. 그러면 흥이 많죠. 예, 예. 예, 예. 네.
예, 협소한데, 아, 이러지 말고 우리 그냥 장구 하나 갖다 놓고 풍류를 조금 한 30분이라도 한번 해보자.
예.
나는 거기서 처음에 이제 시초가 돼서, 예, 그래서 한 2회 정도를 했는데, 아이, 어머니 아버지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 그래, 예.
예, 그래서 고민 끝에 동장님하고 구청장님하고 저희가 한번 찾아가서, 예,
예. 예, 맞습니다. 이게 그냥 맹숭맹숭하게 저 <clears throat> 어르신들 식사 많이 드세요 이런 것보다 그 곁에서 그래도 어떤 가락이 나오고 어떤 장단이 좀 나와주면 그 노인분들도 그 옛날 그 정취를, 아, 그때 그랬었지, 아, 그때 뭐 이런 게 있어서 좋았었는데라는 추억도 떠오르게 이렇게 해주시고, 아, 그거 참 좋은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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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한 제가 이제 정육식당을 오픈한 지 한 3년, 지금 4년째거든요. 그래서 한 3년 전에 그거를 제가 풍류 한마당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예, 예.
예, 예. 어떤 시간을 만들어서, 예.
그래서 제가 공연을 한번 해야 되겠다.
아, 예.
그래서 지금 이 소외계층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뭐 돈이 없어 소외계층이 아니라 어떤 그 문화를 접할 수 없는, 그래서 내가 아, 요거를 좀 계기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거 외로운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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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2017년도는 제가 한 6회 정도 했고요.
예.
18년도에 제가 한 13회 정도를 했고, 예, 이제 그렇게 지금 해가는 과정인데, 첫 해 과정이 상당히 이게 첫 발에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처음에 너무 큰 걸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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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이제 못 모르고 시작을 했는데 제가 그 배봉산 그린공원에서 제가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때 3,000분이 오신 거예요.
예, 예. <gasps> 아이고, 이쪽, 뭐예요.
예. 동네 분들 다 오신 거죠.
동대문구에서 다 오셨나 봐요.
예, 그래서 동대문구 행사 중에 그 손에 꼽힐 수 있는 그 정도 인원이었었습니다.
네. 예.
예, 또 방송도 좀 찍어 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지역 가수들 좀 모셔다가 얼굴도 좀 알려드리고 해서 이제 그때 계기가 돼서 오늘 이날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하신 분들이 오셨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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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훌륭한 일 하셨습니다.
예, 저 혼자 할 수 있던 건 아니고 주변 분들이 그런 관심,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게 관심과 도움이 없으면 나 혼자 그렇게 뭘 하고 싶어도 안 되거든요.
예, 예, 예. 맞아요. 못합니다.
그 옆에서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고 이랬다는 거는 그동안에 인덕을 많이 쌓아 놓으신 겁니다.
예.
<laughs> 네.
그러게요. 예, 저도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우리 지금 동대문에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 작은 사랑 나눔 본부라는 예, 그런 단체에서도 많이 도와주셨고 지원도 많이 해주셨고 운동본부, 예, 맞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아, 작은 사랑 나눔 운동본부. 네. 어우, 네. 좋은 일 많이 하는 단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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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제 그 대표님도 관심도 좀 많이 가져주시고 원래 또 좋은 사람 곁에 좋은 사람이 많다라고 또 그 대표님이 또 주변 분들 좋은 분들 많이 연계해 주셔서 선물 제공도 좀 많이 해주시고 예, 그렇게 해서 아마 그런 것들이 계기가 돼서 밑받침이 돼서
예, 예. 네. 아, 예. 예, 예. 그러면은 그런 단체와 또 이렇게 연관이 돼서 교류를 가지시면 도움이 한두 가지 이렇게 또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서로 나눠 쓰고 나눠서 같이 이룩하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생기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아, 이제는 이제 만들어 가죠.
예.
서로 눈빛만 봐도 제가 이 정도 해드릴게요.
아, 예. 예, 예, 예.
또 작은 사랑 본부에서도 저 이 정도는 좀 가능합니다. 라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걸 만들어진 걸 작품이라고 하죠, 사실은.
아, 예.
예, 그래서 좀 손쉽게, 예, 손쉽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 그게 바로 우리 이웃입니다.
예, 예, 예.
사는 모습이고, 네, 참 좋으신 활동을 많이 하십니다. 이제 앞으로도 그 많은 또 활동을 하실 텐데, 지금까지 그 활동을 하신 걸 보면은 굉장히 가슴 속에는 우리 강재원 대표님은 그래도 뭔가 좀 더 하고 싶어 하시고 앞으로는 내가 이런 것도 하고 싶다 이런 계획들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만약에 있으시다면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그래, 예, 예. 아, 제가 그, 뭐 큰 사람도 아니고, 이제 누구든 자기 철학이 있고, 예, 꿈을, 목표가 있어야 또 꿈을 키우는 거고요.
예. 아, 그럼요.
그래서 저도 나이가 적은 나이도 아니고 많은 나이도 아니지만, 예, 이제 움직일 수 있는 나이는, 예, 젊은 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적당한 나이입니다. 네, 뭐 모르겠지만 <laughs> 네, 예, 예,
그래서, 뭐 사람을 누구를 키워서 내 걸로 만드는 것보다 내가 어느 선상에 있으면 주변 사람들이 그 선상에 다 올라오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좀 하고 싶은 거 남한테 피해 주지 않고 내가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된다고 하면 제 나름대로 자립심을 좀 키워서 어떤 위치에 올라가는 그런 계단을 좀 만들고 싶은데요.
예.
그래서 요즘에 이제 또 지인분들이 또 영화도 한번 해봐라.
어,
예, 그래서 지금 칸느 영화제 영화도 지금 한 편 제가 찍었고요.
예?
지금 독립영화도 지금 시나리오 받아서 예, 지금 계획 중에 있고, 그리고 저는 이제 퍼즐 게임이라는 영화를 제가 청소년 드라마 영화를 지금 제작을
아, <laughs> 그러세요? 예. 어, 지금 준비 중이시고, 어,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목요일 날, 내일 저희가 이제 포스트 작업을 들어갑니다.
아, 그러세요.
예, 그래서 영화 제작까지 제가 꿈을 꾸고 있습니다.
와.
<laughs> 꿈이죠, 꿈. <laughs> 예.
하지만 그 꿈을 꾸지 않는 사람은 꿈을 몰라요.
예, 예, 예.
근데 꿈은 꾸어본 사람이 아는 거니까. 그리고 또 그 꿈을 향해서 걸어가는 그 자체가 우리 인생이고, 그 꿈을 또 이룩해냈을 때는 어마어마한 나의 존재감이라든가 나의 어떤 이제 역량이 생겨서 그 역량으로 더욱더 이웃과 더불어 살 수 있는 울타리가 되고 또 넓은 운동장이 되고 또 같이 수영도 할 수 있는 풀장도 되는 거고 이런 마음의 자산이 다 생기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저는 앞으로 그 강재원 대표님이 그런 꿈이 꼭 이루어져서 적어도 강재원 대표님 주위에는 다 좋은 사람들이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남과 어우러질 수 있는 또 좋은 마음으로 또 남에게 봉사할 수 있는 이런 분들이 꽉 채워지기를 저도 빌어마지 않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또 이제 앞으로의 그런 목표까지 들어보시는데요. 그리고 저희 그 해피TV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이 칭찬합시다 프로그램을 가장 활성화시키고 싶어요.
예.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이건 아주 우리 이웃의 얘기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이웃 얘기를 많이 해야 아, 저분들은 어떻게 살고 있구나. 이걸 보시는 분들도 시청자분들이 아, 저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다 저렇게 좋게 좋게 저럴 때는 어떤 방법으로 또 헤쳐나가는구나.
예, 예.
또 이런 거를 많이 보고 또 자기 나름대로 이제 어떤 생각을 또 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드리는 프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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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강재원 대표님뿐이 아니고 이제 다음에 또 한 분을 모셔야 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추천을 해 주셔야 돼요. 강재원 대표님이.
아유, 많죠. 예, 많습니다.
예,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예, 예. 저도 이제 이 작은 사랑 나눔 본부에 이렇게 연류가 되면서 봉사는 사실 눈을 감고 하는 것이 봉사라고 하는데 지금은 세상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봉사를 할 수 있는 사람을 같이 어깨를 내둘 수 있는 사람을 또 만나야 되는 거고, 예, 그래서 든든한 어깨면 또 길게 갈 수 있는 거고, 제가 추천을 해드린다면, 지금은 다들 대한민국 뭐 GNP가 좀 얼마입니까?
예, 예, 예. 예.
다들 부자예요. 예, 다 부자인데 이제 저는 마음이 부자인 나라가 더 좋았, 예, 마음이 내 나라, 예, 저는 그런 나라를 지향을 합니다.
예. 아, 네, 마음이 부자인 나라. 예. 예.
그러니까 제 어떤 철학적인 거.
예, 예, 예.
그래서 재능 기부, 소위 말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걸로 주변 사람들한테 어떤 그 활력이나 예, 어떤 그런 어떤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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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에 조금 예, 그런 어떤 재능을 가지고 계신 분 한 분이 계시는데 이분은 이제 그 어떤 오늘 저는 문화 콘서트로 왔으니까 그 봉사활동도 진짜 지극히 많이 하신 분이 계세요.
예, 예. 뭐 삶의 재미 또는 활력 이런 것들을 내가 전달해 줄 수 있는. 예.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그러세요.
예, 국악인 최희정 선생님이시라고
아, 그러세요. 아, 이분 국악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 저 어디 뭐 대한민국의 복지관이라는 복지관 또 뭐 사회 어떤 어디 뭐 이런 데는 정말 공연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다 다니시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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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이분의 또 어떤 그 삶에서 우리의 인간의 향기, 사람 사는 향기를 또 한번 우리가 움신, 흠신 한번 이렇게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이게 꽃 피는 봄에 아주 좋은 분을 이렇게 추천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이제 해피TV 시즌2에서 칭찬합시다. 오늘 두 번째 시간을 해드리는데 오늘은 한우구이가 이 정도는 돼야지. 네, 여기 대표님이신 강재원 대표님과 함께 시간을 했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도 대표님께서 추천해 주신 우리 최희정 국악 선생님을 모셔서 우리 봄 향기 물씬 나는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재원 대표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